여러분 안녕하세요. LC진리 켈리정입니다. 이렇게 또 시험 직전 마무리 모의고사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이 오리엔테이션은요, 이 강의는 누가 들으면 가장 효과적이고 또 어떤 식으로 강의를 따라와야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냐라는 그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는 그런 오리엔테이션이니까 요거 스킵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끝까지 집중하시도록 하면서 아, 이렇게 따라가는 거구나 라고 잘 이해하시고 따라와 보시도록 할게요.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는요, 총 18개의 강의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 LC 9개, 그리고 RC 9개, 이렇게 18개의 강의로 아주 컴팩트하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요 강의는 최신 기출 경향을 완벽하게 반영한 모의고사 해설 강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각각의 파트별 난이도나 문제 분석을 해봤는데 요게 이제 어디에 기반이 되어져 있냐? 바로 실제 기출, 실제 정기 토익과 비교해서 아, 요 정도 난이도면 이 정도다. 이 정도면 여러분들이 요 정도 문제는 맞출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걸 저희가 완벽하게 제시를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가장 최신 토익의 트렌드나 그 경향이 궁금하시다면 요 강의를 꼭 들으셔야 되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이 강의의 어떤 대상은 어떤 분이시냐면 900을 갖고 있는 분들도 좋으시지만 이 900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도 함께 하시면은 아, 진짜 인생 점수 내가 이 강의 통해서 찍었다라는 그런 말이 나올 정도로 열심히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괜찮죠? 자, 그러면 이제 저 LC진리 켈리정의 이 LC 강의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파트별 만점 스킬을 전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 LC는요, 아주 분명해요. 여러분들이 100문제를 풀었을 때 틀린 개수가 2개 안으로 들어오면 드디어 LC 495점 만점이 딱 찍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LC는 만점을 깔아주는 파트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파트별로 여러분들이 만점을 받기 위해 꼭 알아줘야 되는 그런 필살기들을 이 강의에 완벽하게 녹여놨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요즘 알지? 미국 발음만 많이 나오는 게 아니라 미국 발음 이상으로, 그리고 영국 발음, 호주 발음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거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마스터 하지 않고 시험장에 들어가면 굉장히 당황스러울 수 있거든요. 그리고 요즘 ETS가 새로 뽑은 신입사원 중에 그 영국 여자가 하나 들어왔는데 아, 굉장히 센 영국 발음입니다. 시험장 들어가면 헐, 저 여자 뭐라 그러는 거야 라고 하나도 안 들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시험장 가서 깜짝 놀라지 마시고 평상시에 연습을 완벽하게 하고 들어가야 놀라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걸 알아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스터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최신 기출 트렌드를 완벽하게 파악하고 있는 접니다. 여러분 그렇죠? 제가 매달 토익 시험에 응시하고 있는데요. 아, 거의 10년이 다 되어가네요. 10년 동안 진짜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매달 토익 시험에 응시하면서 또 토익을 분석하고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만점을 받을 수 있을까를 피나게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있잖아요. 이 강의는 고득점 달성을 위한, 사실은 근데 고득점을 넘어서서 LC 만점을 위한 진짜 고난도 문제만 짝짝 골라서 한번 해봤거든요. 그래서 과감하게 여러분들이 그냥 해설지 펴보면 혹은 여러분들이 오답 노트를 작성하면서 스스로 아, 내가 이래서 틀렸구나 라는 걸 스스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쉬운 문제들은 과감히 버리고 이 강의는 진짜 여러분들이 틀릴 법한 것들, 진짜 여러분들이 LC 만점을 찍기 위해서 꼭 알아줘야 되는 그런 필살기들을 모아서 고난도 문제만 집중적으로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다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왜 수강생 만족도가 1위인지는 여러분들이 제 강의를 통해서 직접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 따라오시면 가장 효과적입니다. 자, 강의를 듣기 전에 문제를 풀고 오실 거라는 거 저랑 약속 두 가지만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1.1배속으로 빠른 배속으로 듣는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 요즘 실전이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들리는 그런 체감 난이도가 좀 높거든요. 그래서 1.1배속으로 들어보는 연습, 그리고 제발 부탁이니까 1번부터 100번까지 쉬지 말고 문제를 그냥 쭉 풀어보시고 이 강의 함께 할 거다라는 걸 저와 약속 두 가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실전에 강해지고 싶으시다면 우리가 이 시험 직전 마무리 모의고사가 문제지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마킹 용지도 또 친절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바로 여러분들이 마킹까지 이어서 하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신다면 훨씬 더 실전에 도움이 될 거예요. 강의 듣기 전에 준비 약속 이 두 가지 기억하시도록 할 거고, 그 다음에 채점은 파트 1, 2까지만 하고 이 강의 바로 켜시면 돼요. 그래서 파트 1, 2까지만 채점하고 3, 4 같은 경우에 저와 함께 정답을 찾아가듯이 이 강의를 함께 하시면 가장 베스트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답노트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LC 만점 받고 싶으시죠? LC 만점을 받고 싶으시다면 이 강의에다가 플러스로 여러분들의 노력이 좀 필요한데요. 여러분들이 이런 질문 하시나요? 선생님, 저는 LC 오답노트를 해봤지만 한 번도 도움을 받은 적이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하신다면 제대로 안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초록색 창에 켈리정 오답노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시도록 할 거고, 아, 파트 1 이렇게 하는 거였네. 파트 2, 3, 4 이렇게 오답노트 하는 거였잖아 라고 그 방법을 제대로 오늘부터 한번 열심히 한번 따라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LC 만점을 향해서요. 각각의 강의마다 가장 끝자락에는 코너 강의가 준비가 되어져 있는데, 이 코너 강의에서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줘야 되는 필살기들을 또 이렇게 재미나게 구성을 해봤으니까 이 코너 강의까지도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고 쭉 따라오신다면 LC 만점은 이제 코앞에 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LC 진리 켈리정에 대한 믿음은 당연하거니와 여러분 혼자 스스로에 대한 그런 욕심도 있으셔야 되겠죠? 이 긍정의 힘을 믿어보시도록 하면서 나는 LC 만점 해낼 수 있다. 이번에 인생 점수 한번 찍어보겠다라는 그런 욕심으로 한번 달려와 보시도록 할게요. 계속 이어서 RC 소개 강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RC 미친 적준의 라수진 강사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파고다 토익 시험 직전 마무리 모의고사 RC 강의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자, 지금부터 저 라쌤만의 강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요거죠. 시험에 안 나오는 거 안 합니다. 시험에 나오는 건 핵심 문제만 꼭꼭 뽑아서 이제 전수해 드릴 겁니다. 근데 이번엔 특히요, 이렇게 좀 분류를 해봤습니다. 고난이도 빈출 문제. 자, 좀 더 세부적으로 말하면 말이죠. 우리가 1초 안에 풀 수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또 어떤 문제가 있다고요? 토익이 정말로 사랑하는 문제. 매달 나오는 문제가 있거든요. 중요 문제를 표시해봤고요. 그 다음에 요 문제는 되게 어렵다라고 해서 어휘 문제, 고난이도 문제까지 이렇게 표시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 풀고 제 강의를 들으면서 아, 저 부분 그냥 1초 안에 풀 수 있는 문제구나. 아, 저 문제는 정말 중요한 문제구나. 아, 저 문제는 왜 내가 틀렸는지, 아, 고난이도 때문에 그런 거구나 라고 해서 쉽게 비교하시면서 들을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죠. 제가 정답, 오답이 되는 이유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뭐가 됐습니까? 다른 걸 시험에 나올 만한 포인트까지도 완벽하게 정리해줘서 우리가 한 문제를 풀 게 아니라 한 문제 그 이상의 문제를 푸는 효과까지 만들어드리겠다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세 번째는요. 우리가 아무리 몇 년 전에 나왔던 문제 풀어도 소용없습니다. 중요한 건 요즘에 추세가 있거든요. 최신의 출제 패턴을 갖다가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요거죠. 우리가 저득점인 학생들과 고득점인 학생들의 특징이 뭐냐? 저득점인 학생들은 뭐가 됐습니까? 시험 유형에 따라가기 급급합니다. 하지만 고득점인 학생들은 뭐죠? 출제자의 머리 꼭대기까지 올라 있어서 어, 이거 봐라. 출제자가 나한테 이걸 뭘 물어보겠구나 라고 해서 알고 시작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혹시나 모르셨다면 이번 강의를 통해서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그런 실력까지 제가 여러분들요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요, 이번에 정말 야심차게 준비한 겁니다. 이번에 준비한 문제는 요거죠. 우리가 코너 강의라고 해서 준비를 해봤는데 말이죠. 파트 5, 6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제가 벌써 시행해봤는데 학생들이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시험에 나오는 거, 선생님 저 시험이 내일 모레인데 말이죠. 뭘 정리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할 경우에 딱 몇 가지, 12가지만 보시면 되는 거. 그래서 이름을 갖다가 정말 야심차게 대예언이라고 붙여봤습니다. 그래서 시험이 내일 모레다. 12가지만 보시면 우리가 파트 5, 6는 거의 만점에 가깝겠다. 그 다음 파트 7 같은 경우는요. 뭐가 됐습니까? 어휘라든가 paraphrasing 문제들이 여러분들 파트 7의 바로 진수가 되겠죠. 이 말을 갖다 다르게 바꿨는데 그걸 못 알아차리면 우리가 파트 7을 힘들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갖다 아주 깔끔하게 여러분들요, 정복할 수 있도록 제가 또 코너 강의를 통해서 준비해봤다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제 수업 어떻게 강의를 따라오면 좋을까요? 이렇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일단 강의를 듣기 전에 문제를 당연히 풀어보셔야 되겠죠. 실전 문제니까. 근데 그냥 마구잡이로 푸는 게 아니라 반드시 시간을 좀 여러분들 측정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총 시간은요, 70분으로 잡습니다. 우리가 원래 토익 시험이 75분인데 5분 정도 단축을 시켜야 되겠죠. 왜요? 우리 마킹하는 시간도 있으니까.
좀 더 여러분들요, 엄밀히 들어가면 파트 5 같은 경우 6 같은 경우 몇 분이다? 15분 정도 걸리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파트 7은 여러분들 55분인데요. 좀 더 나눠보면 단일 지문은 30분, 2, 3중 지문은 25분 해서 총 55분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시간을 측정하면서 자기가 오버되는 시간을 또 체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파트 5, 6는 내가 15분 안에 풀어야 되는데 18분이나 걸렸네. 그 다음 파트 7은 혹시 2, 3중 지문에서 내가 시간이 오래 걸리냐? 아니면 내가 몇 개를 찍었냐? 라고 해서 시간 또 여러분들 체크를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되겠죠. 그리고 반드시 문제를 풀고 나서 채점은 no no입니다. 채점 바로 하시는 게 아니라 반드시 여러분들 풀었던 방식과 바로 제 강의를 들으면서 비교하시면서 따라오셔야 되겠죠. 그 다음 독해 같은 경우는요. 이제 본 강의 시작되면 제가 독해 사독이라고 해서 자세하게 학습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지만 한 번 더 읽으셔가지고 근거를 갖다가 반드시 밑줄 쳐오셔서 저랑 강의 들으면서 비교하시는 게 가장 좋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제가 푼 문제, 그 다음 제 해설 강의 들으면서 비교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게다가 더 붙여서 저만의 필살기를 갖다 여러분들요 전수해 드릴 테니까 따로 노트 필기하시든지 아니면 따라오시면서 같이 암기하시든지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거죠. 꺼진 불도 다시 보자가 아니라 틀린 문제도 다시 보자. 보통 대부분의 학생들이요, 틀렸던 문제 보면서 이거 맞겠지 하고 그냥 넘어가는데 오늘 틀렸던 문제는 내일 봐도 틀리고요. 내일 모레 봐도 틀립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가 된다? 복습, 복습, 또 복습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했는데도 제 강의를 들을까 말까 고민하고 계십니까? 자, 그렇다면 이런 학생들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는요. 실제 시험 전에 말이죠. 아, 토익 시험 봐야 되는데 내가 지금 몇 점인지 모르겠네 라고 했을 때 그냥 본인의 실력을 갖다가 체크하고 싶으신 분 들어보시는 게 좋다는 얘기죠. 자, 시험이 얼마 안 남았다. 정말 시험 직전에 말이죠. 내가 공부했던 걸 갖다가 핵심적인 내용만 딱딱딱 정리하고 싶으신 분, 요 강의 정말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엔요. 우리가 몇 년 전에 나왔던 문제 다 쓸데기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가 된다? 최근에 나왔던 염들요 출제 패턴과 경향 문제를 풀어보셔야 되겠죠. 자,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 빠르게 나는 실전 강을 키워서 고득점 가고 싶다. 그런 학생들 요 강의 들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이 강의 가장 큰 메리트가 되겠죠. 파트별로 말이죠. 정말 핵심적인 포인트만 정리해줘서 여러분들한테 노하우를 갖다 전달해드리는 강의이기 때문에 나는 그것만 보고 시험장에 가겠다? 그럼 요 강의를 반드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저와 함께 공부할 준비가 되셨나요? 자, 그렇다면 저는 본 강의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